<laughs> 와. 네, 안녕하세요. 김현애입니다. 여기는 치앙마이, 태국 치앙마이 국제공항인데요. 여기를 오늘이 1월 19일 지금 밤 11시쯤, 11시 10분인데 <laughs> 저희가 여기를 왜 왔냐면, 사실 인천의 신진호 선수가 <laughs> 지금 이제 비행기를 타고 들어온다는 얘기를 제가 오전부터 입수를 해서 사실 이제 신진호 선수를 찍으러 왔어요. 그런데 저희가 이제 다들 알다시피 요 전에 신진호 선수가 이제 인천구단에서 계약서 사인할 때 한번 가서 찍었거든요. 근데 요번에도 또 와서 찍는 거는 뭔가 선을 넘는 것 같아가지고 그 부분은 저희가 이제 촬영을 안 했습니다. 그래서 신진호 선수 저희가 좀 전에 만나서 여기 치앙마이 이제 들어와서 인사 다 나누고 이제 인천 구단 이제 그 담당자의 그 버스를 타고 가는 것까지 확인을 하고 이제 다 했습니다. 그런데 이게 끝이 아니고 여기에 지금 한 분이 더 와 있습니다. 누구냐면 부산의 한 팬이 와 있습니다. 근데 이 팬이 사비를 들여서 부산을 전지훈련에서 응원하기 위해 정말 열정을 담기 위해서 왔거든요. 그 팬분을 저희가 숙소가 사실은 같은 곳이에요. 그래서 저희가 저희 이 렌트카로 직접 숙소까지 모시고, 그리고 짧게나마 좀 부산 선수들한테 바라는 점 이런 거를 한번 듣는 그런 과정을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이 부산 팬은 제가 카타르 월드컵 때 붉은 악마 단톡방에서 만난 사이예요. 그래서 이제 단톡방에서 서로 얘기를 하다가 부산이 사실 이번 부산 구단이 이번에 이제 팬들을 위해서 전지훈련 투어 상품을 출시를 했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분이 아, 그 전지훈련 투어를 갈 것 같다. 치앙마이에서 만난다면 인사하자. 뭐 요렇게 좀 얘기가 돼 있었어요. 그런데 아쉽게도 이 부산 구단에서 준비한 상품이 신청자가 한 명이라는 이유로 취소가 됐습니다. 그래서 이분이 아, 그렇다면 나는 그래도 우리 부산 선수들에게 기를 좀 불어넣어주고 싶다라고 생각을 하셔서 사비로 비행기표를 직접 끊고 치앙마이로 날아오고 있습니다. 이런저런 얘기를 나눌까 합니다. 지금 인사드릴게요. 이분이십니다.
자, 여기서 나가면 괜찮나요? 라이브는 아니고, 예.
네.
<laughs>
이게 무슨 일입니까 이게?
아, 혹시 본인 소개를 조금 해주시죠.
아, 저는 부산 아이파크 팬인 간디라고 합니다.
네, 간디라 불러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예.
어떻게 여기 이렇게 오시?
아, 원래는 구단에서 이제 제가 기억하는지는 모르겠는데 처음이었던 것 같은데 구단에서 전지훈련의 팬들 이제 참가해서 같이 진행하는 거 패키지 뭐 여행처럼 하려고 했었거든요. 근데 뭐 아무도 지원을 안 하셨는지 이제 취소를 하시더라고요, 2주 전에.
예.
그래서 저는 이제 회사에 미리 간다고 다 얘기를 해놓고 있었는데 일정을 취소하시길래 아, 혼자 개인적으로라도 한번 가봐야겠다 해가지고 일단 왔습니다.
아, 훈련장에 갈지 안 갈지도 모르는 상황이고 뭔가.
아, 근데 제가 구단에 물어는 봤는데 구단에서는 일단은 안 된다고 해가지고 무리해서 찾아가고 싶은 마음은 별로 없어서
예. 네, 네. 아, 예, 예. 아, 예, 예. 그냥 관광 겸 뭐 이렇게, 예, 갈 수 있으면 가고.
또 유명인들 다 계시잖아요.
<laughs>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김현애 기자님도 계시고 조성렬 기자님도 계시고 만족합니다.
예. 예. 예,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저희, 아니, 조금만 일찍 나왔으면은 신진호 선수 여기 좀 전에 왔거든요.
그러면
네, 아, 비행기가 늦어가지고 되는 게 없네요.
만날 수 있어요. <laughs> 예.
그래서 저희가 이분을 숙소까지 안전하게 모셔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희 숙소 바로 옆, 뭐 옆방, 뭐 옆옆방 이렇게 뭐 그렇다고 얘기를 들었어요?
아니요, 아니요.
같은 숙소.
같은 숙소예요.
같은 숙소요?
네.
아, 알겠습니다. 그러면 숙소 같이 가서 뭐 음료수 한잔 하던가 이렇게.
네. 아, 알겠습니다.
<laughs> 예. 이렇게 VIP 대접을 받아본 적은 있으신가요?
아, 제가 살면서 진짜 처음인 것 같은데.
아, 그래? 예, 예. 저쪽으로. 예. 아, 차를 빼놨어야지. 어?
아니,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laughs>
그래서 제가 간간히 유튜브에 도네이션 한 적이 있거든요.
아, 그래요?
아, 도네이션 한 보람이 오늘 있을 것 같은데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예.
저쪽으로 타셔야
예.
아, 네.
<laughs> 여기 반대쪽이라.
아,
<laughs> 아, 그러면은 여기서 며칠 계시는 거예요?
저는 5일 있습니다. 5일.
그러면은 이제 훈련장에 못 가면 5일 동안 어떤 계획을 좀 갖고 계신 거예요?
일단 기자님들 뒤통수 보고.
<laughs> 아, 예, 예, 예. 저희와 함께 이렇게 뭐 식사도 하시고.
네.
예.
기자님 퇴근하실 때까지 기다렸다 썰이나 듣죠.
<laughs> 네?
<laughs> 라이브로도 보고 퇴근하시고 나서 오늘 뭐 무슨 일 있었다 썰이나 좀 몇 듣는 걸로.
아, <laughs> 아, 아, 그렇죠. 예.
아, 이따 멤버십 방송할 때 들어오셔야겠네.
<laughs> 이 걸개를 이제 사실은 목적이 좀 있는 거죠, 이 걸개가.
네네.
예.
아, 제가 원래 구단에서 처음에 이제 여행사 이렇게 해가지고 팬들 전지훈련 참가한다고 했을 때 신청을 하고 제가 이거를 찾아가서 좀 받아야겠다.
예. 네네. 네. 네네. 네. 오, 엄청 크네요.
찾아가서 서명을 좀 받고 싶어서.
아. <laughs> 와. <laughs> 아, 그러니까 이게, 승격이 당장 올해 꼭 승격하라고 그런 게 아니고, 막 부담을 주는 게 아니라 최선을 다하자.
<laughs> 네, 네, 네.
아.
그냥 끝까지 최선을 다하는 모습만 보여달라는 거에 이제 선수단 사인을 받고 싶어서 제작을 했는데 이제 그게 엎어지면서 제가 개인적으로라도 이걸 좀 가지고 와서 받고 싶더라고요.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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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근데 구단에 이제 뭐 구단 사정도 있으니까 개인 참가하기 좀 어렵다고 해서 일단은 뭐 가지고는 왔는데
네네. 네네.
뭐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laughs> 아, 뭐 가능하다면 여기에다가 이제 서약서에다가 뭔가 서명을 좀 받으면 좋겠다 이런 거잖아요.
<laughs> 네네네. 네. 네네네.
아, 좀 어떻게 좀 잘 풀렸으면 좋겠습니다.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예, 와, 대단하시네. <laughs> 아, 저희가 오늘 일단은 밖에 나가서 같이 밥 먹고, 그리고 커피 한잔 하면서 좀 일 좀 하고, 그리고 이제 마사지 받고.
네. 네. 아, 재조립됐습니다.
예. 아, 저 지금 저를 이제 마사지 해주신 분이
예.
거의 실력이 안덕수 트레이닝 느낌이에요.
아, 2700km에 갔다 왔군요.
<laughs> 아, 장난 아니에요.
예. 예, 예.
실력파. 아, 그렇습니다. 저희는 이렇게 오늘은 낮에 잠깐 좀 시간이 있어서 이렇게 좀 쉬었고, 이제 또 부산 인터뷰하러 가야죠.
네. 아, 그럼요. 요 팀으로 갑니다.
네, 그리고 우리 간디님께서는 공항 가신다면서요.
예.
네.
박종우 선수.
아, 오늘 박종호 선수가 오늘 입국한다고 해가지고 마중 한번 가려고 미리 연락을 일단 드렸습니다.
네. 네. 아, 그렇군요.
네네.
저희는 부산 전지 훈련지로 가고, 또 우리 간디님께서는 또 이제 박종호 선수 이제 배웅이
아, 마중.
마중.
마중, 네, 마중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치앙마이 FC 경기 간디님과 함께, 네, 이렇게 그냥 구경하러 왔습니다.
아, 지금 2대 0에서 2대 2가 돼가지고, 아, 이거 난리도 아닙니다.
네, 네, 맥주 먹으러 욕 한번 하시죠.
야, 이 정말! 정말!
<laughs> 와! 1팀 이겼다! 와! 1팀 이겼다! 아! <laughs> 저희는 오늘 이제 한국으로 갑니다. 아침에 그래서 우리 간디님과 함께 마지막 식사를 한번 즐기려고 이렇게 나왔습니다. 이거 밥 먹고 이제 바로 가야 됩니다, 집에. 네. 현수막은 전달하셨어요?
네, 아, 제가 엊그제죠. 엊그제 밤에 이제 박종호 선수 입국할 때 찾아가가지고 연락을 미리 드리고, 네, 공항에 찾아가서 전달해드리니까 흔쾌히 진짜 오히려 선수가 더 약간 고마워하는 느낌이었어요.
네네. 아, 공항에? 네.
그래서 받아준다고 했고, 받고 나서 이제 전달 받을 건 또 따로 얘기를 해봐야겠지만, 제가 이제 찾아가서, 네, 가지고, 네, 그대로 가지고 오는 걸로.
네. 아, 예. 아, 그거 그대로 이제 받는 걸로. 아, 확실히 박종호 선수가 이런 거에 있어서 굉장히 팬을 생각하는 마음도 있고.
그렇죠.
예. 예.
평상시에도 저희가 인스타 DM 같은 거 보내면 답장 엄청 잘해주고 팬들이랑 소통을 좀 잘하는 선수거든요.
예, 예. 아, 아. 나중에 그거 혹시 이렇게 받으면 뭐 영상이라던가 사진이라던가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네네. 예. 아, 예, 예, 알겠습니다.
아, 뭐 이렇게 뭐 길진 않은 시간이었지만 태국에서 함께해서 너무 즐거웠습니다.
네네네. 거의 제 일정에는 거의 대부분 차지하셔가지고. <laughs>
<laughs> 네, 맞아요. 만찬을 즐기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저희는 공항에서 한국으로 가기 위한 모든 수속을 다 마쳤고요.
네.
그리고 숙소에 맥주를 몇 개 사놓은 게 있었는데 남아가지고 두 개가 남았는데 이거 다 버리기도 그래가지고 <laughs> 이것도 왜냐면 기내 반입이 안 되잖아요.
그쵸.
그래가지고 여기서 <laughs> 공항에서 마지막으로 두 캔 딱 까고, 네, 들어가겠습니다. 아, 어글리 코리안이죠? <laughs> 아, 고생했습니다. 예.
고생했습니다.
태국에서 일정 정말 고생했습니다. 예. 짠.
2023년 부산 아이파크 화이팅!